이찬원은 인기 있는 트로트 가수로서 KBS 6구에서 중요하고 특별한 발표로 헤드라인을 독차지했습니다. 그의 모습은 특히 편집자의 관심을 끌어 30분 동안의 기사로 소개되었습니다. 비밀 정보통에 따르면 2024년에 이찬원은 음악 경력에서 큰 전환점을 맞이할 것입니다. 그는 다양한 나라와 지역으로 이동하는 세계 투어를 통해 국제 음악 시장에 진출할 계획입니다. 이 소식은 트로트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큰 기대감과 즐거움을 안겨주었습니다. 트로트 팬들은 이찬원의 성공이 한국 트로트를 전 세계적으로 더욱 알려지고 사랑받을 수 있도록 기대합니다. 이는 이찬원뿐만 아니라 한국 음악 산업 전체에게도 좋은 소식이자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선배들과 동료들은 이찬원에게 진심으로 축하와 꽃을 보냈습니다. 아나운서 이소정은 감정을 숨길 수 없었고 이찬원을 국제스타이자 한국의 자랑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이찬원의 구체적인 준비와 계획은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꾸준히 그의 국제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고조시켰습니다. 팬들과 음악 업계 인사들의 불안한 기대 속에서 이찬원은 자신의 계획에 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공유했습니다. 최근 인터뷰에서 그는 다가오는 투어가 단순히 음악 공연의 연속이 아니라 팬들과 직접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 투어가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의 다양한 장소에서 이찬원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찬원은 뛰어난 가수일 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밀접한 소통과 강한 유대 관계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투어는 음악을 즐길 수 있는 기회뿐만 아니라 가까운 감동과 기억에 남을 경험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찬원은 트로트 음악의 따뜻함, 친밀함, 매력을 국제 관객에게 전달하고자 합니다. 그는 트로트 음악이 한국에만 한정된 특별한 것이 아닌 세계 음악의 일부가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국제 음악 시장 진출은 대대적으로 기대되며 그의 팬들과 음악 산업은 다른 나라와 지역에서의 공연을 열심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세계 투어는 그의 경력에서 중요한 이정표이자 트로트 음악의 아름다움을 세계적인 관객에게 선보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찬원의 세계 투어의 성공은 그에게 개인적인 성취감을 가져다 줄 뿐만 아니라 한국 트로트 음악의 홍보와 인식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이는 이찬원의 재능과 예술성을 증명하며 한국 음악의 세계적인 인기와 영향력의 성장을 반영하는 것입니다.